안녕하세요. 미소입니다. 오늘은 이거 DIY 두 개로 은선이랑 교환했어요. 은선이는 유튜브에 양은선이라고 치면은 나오기도 하고요. 보건 미니 러브라고 쳐도 나옵니다. 계정이 두 개예요. 둘 다 다른 폰으로 계정이 두 개고요. 이거는 제가 찍다가 끊긴 게 아니라 찍다가 다 찍었는데 다시 찍는 거예요. 왜냐면 목소리가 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찍는 겁니다. 약간 콩콩 소리도 나고 그래서 다시 찍는 거예요. 이렇게 써져 있고요. DIY 모음 두 개, 이걸 다 은선이가 준비했어요. 이렇게 됐고, 먼저 이것부터 해볼게요. DIY 출제 양은선 보건 미니 러브. 둘 다 닉네임 써놓은 거 같고요. 이렇게 다운은 태그토큰 올리세요. 이렇게 했고요. 스티치 떡매에다가 써줬고, 여기 체크리스트인데, 체크리스트는 이런 들빛 떡매에다가 써주셨습니다. 이렇게 했고요. 완전 달달하다고 하네요. 저보고 맛있게 먹으라네요. <laughs> 네, 만들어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먹다 죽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이렇게 했고, 아이고, 잠시만요. 이렇게 했어요. 이건 딸기빵이고, 이거는 크림용 빵이고, 이건 딸기 토핑, 그리고 이건 그릇이 있어요. 그릇이 완전 고퀄 그릇이에요. 여기다 담아놓으라는 것 같은데, 그릇이 완전 고퀄 그릇이어서 탐이 나서 그릇 다른 거 사용하고, 이거는 제가 다른 데 사용할 수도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있고요. 또 실수했다. 노란우리님처럼 한다던. 이건 레모네이드 라지오. 맛있겠다. 새콤해 라고 되어있네요. 수제 유리컵. 이건 체크리스트가 안 들어있는데 이렇게 있습니다. 노란 우리님이 이렇게 다 놓아놓으시고 마지막에 정리를 하시더라고요. 그게 되게 깔끔해 보여서 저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. 이건 물풀이고요. 물풀은 이 정도 주셨습니다. 예쁜 이런 지퍼백에 넣어주셨어요. 하트 지퍼백.
그리고 이거는 레몬즙 물감이라고 하네요. 물감도 완전 대량으로 이렇게 보이시죠? 대량으로 주셨고요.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섞을꽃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있었는데 저는 DIY를 호빵 DIY랑 묵국 DIY를 줬어요. 근데 얘가 여기 섞을꽃을 이렇게 줬잖아요. 그거 보고 제가 생각이 난 거예요. 묵국 DIY에 섞을판이랑 이쑤시개를 안 줬다고 생각이 나서 방금 전에 주고 왔습니다. 이렇게 꼭 이렇게 간단한 교환이고요. 소소한 교환이고 DIY끼리만 교환한 겁니다. 그리고 간단한 이런 DIY 줬어요. 두 개를. 간단한 DIY인데 또 정성이 들어간 DIY니까 좋습니다. 저도 되게 간단한 걸 호빵을 줬는데 호빵하고 묵국을 줬는데 묵국은 그나마 괜찮은 얘고 호빵은 너무 너무너무 그런 얘죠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아래치 이렇게 붙여져서 왔습니다. 이렇게 붙여져서 왔고요. 이렇게 끝났는데요. 네, 여기에 이 봉투도 은선이가 다 접은 거래요. 제가 다 접은 건데 은선이가 봉투 못 접는다고 봉투를 안 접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잘 접으면서 봉투 못 접는다 그랬네요. 두 개 해줘야지. 이렇게. 뭐야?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 은선아, 이렇게 줘서 정말 정말 고맙고, 다음에도 이렇게 좋은 DIY로 교환을 하자. 근데 내가 DIY 준비하는 거 되게 귀찮아하니까 <laughs> 나중에는 DIY 말고 다른 걸로 교환을 하자. 그럼 안녕. 버리지 않고 잘 보관할게. 꼭 만들어서 내가 너한테 만든 작품을 사진 찍어서 <laughs> 보내줄게. 그럼 안녕.